제가 지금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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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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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지금 부대찌개를, 부대찌개를 지금 라면도 넣었어요. 부대찌개에다 라면 넣고 떡국떡도 좀 가져왔어요. 근데 왜 이렇게 많아, 많아졌지? 나 밥도 가져와서 밥 못 먹을 것 같으네. 아주. 아니, 이것만 해도 양이 어마무시하네, 지금. 제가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뭐부터 먹냐? 라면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뭐 얼마를 넣어야 돼? 이거 뭐 한 이십 넣어야 되나? 하여튼 뭐, 어, 일단 부대찌개에다. 아, 날씨 너무 뜨거운데 오늘 중복이랍니다. 중복에 아, 부대찌개 너무 맛있다는. 부대찌개에 요렇게 좀, 음, 또 이렇게 뭐 또 햄과 햄과 라면의 만남. 음, 맛있다. 아유, 이거 약간 올리잖아? 그러면 뭐야, 난리가 났습니다. 아우, 아우, 좀 줄여야 돼. 줄여, 줄여, 줄여. 튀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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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겨. 들어가. 아, 뜨, 뜨겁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떡국떡도, 떡국떡이랑 라면이랑 음, 맛있으면 중복을 잘 보내는 거지. 그래서 중복에 뜨거운 거 먹고 있습니다. 맛있는 떡라면. 응, 떡라면? 응, 그치. 요런.